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가 4일째 덕분 힐링 아카데미에서 건강 119 공부를 하는데 어제는 정기신 공부를 했었어요. 정기신. 이 정기신으로 통해서 우리는 정은 에너지를 모으고 그 기는 에너지를 흘러가게 해서 건강하게 만들고 만들어진 태아를 가지고 우리 밖으로 나와서 세상을 돕는 것이 정기신의 역할이다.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됐는데, 그러면 여기 에너지를 모으는 이 정은 어떻게 해서 에너지를 모으게 될까요? 했을 때 먼저 여러분들께 쌀미자 여기에 음식을 통해서 여러분 몸을 건강하게 하여 주어야 된다. 그 다음에 이렇게 정자는 이런 기운인데, 기운도 하늘 아버지 기운이죠. 여러분이 쉽게 보면 산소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셔도 돼요. 하늘 아버지 기운, 이렇게 여러분 두 가지. 땅 엄마와 하늘 아버지 기운 똑같습니다. 여러분이 음양의 기운을 섭취하는 거다. 이렇게 아시고, 이걸 여러분들은 양식을 잘 먹고, 요거는 법식도 잘 먹고, 이렇게 정을 이렇게 가꾸어 가는 저 기운을 모으는 과정이다. 그럴 때 몸으로 기운을 모으는 과정은 첫 번째는 입꼬리 올려서 이렇게 무심에 있어 가지고 여러분들의 에너지가 분별을 통해서 이렇게 에너지가 새 나간다는 거죠. 무심에 있어. 여기에는 철저히 침묵에 있음으로써 에너지가 흘러나가지 않게. 우리가 에너지 나갈 수 있는 창구가 여기 보세요. 요 입, 요 에너지 나 밑에도 구멍이 있어요. 밑에 구멍은 뭐 항문만 아는데 소변 나오는 구멍을 통해서 에너지가 정자라고 부부관계를 통해서 에너지가 흘러나가는 곳이에요. 그리고 입이 돼 있고 또 똑같이 입 모양이 만들어져 있어요. 소변할 때 자세히 보면 그러니까 입을 통해서, 그래서 입에 꼬리를 올리라 할 때 이렇게 위아래 다 말한 거예요. 위아래. 이게 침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 그래야 새지 않는다. 특히 이렇게 말을 해보세요. 말을 통해서 에너지가 정말 많이 밖으로 나온다. 그래서 철저히 입을 닫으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밖으로는 침묵이지만 안으로는 묵언하라.
묵언은 이제 수행하면서 자신을 들여다보고, 이건 침묵은 뭐예요? 상대와 세상과의 관계에서 침묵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소로서 예의를 표하고 오직 침묵을 통해서 에너지가 모이게끔 하라. 이렇게 모으는 역할을 정의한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게 또 항문 닦고가 있는데, 이 항문을 여러분들이 닦게 되면, 여러분들이 항문을 닦게 되면, 여기는 여기서 항문은 뭐냐면 기가 방출된다. 아시죠? 그래서 방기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기가 이 항문이 이렇게 열려 있으면 기가 늘 보이지 않게 새 나가는데, 이 항문을 이렇게 닫아줌으로써 기를 축적하라. 그래서 방기가 아니고 축기가 되게 하라. 이렇게. 요게 여러분이 정을 역할이다. 정이 모으는 역할인데, 이렇게 입꼬리 올리고 항문을 닫음으로써, 특히 항문을 닫는 정도에 항문을 의식하고, 의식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집중력이 생기고, 이 집중력을 통해서 몰입하게, 여기 나중에 여러분들이 힘을 사용할 때 에너지 회복돼서 몰입해서, 그래서 에너지 축기가 이 몰입하게 되면 여러분의 온도를 가중시킬 수 있다. 가속도를 붙인다. 저기 여러분들이 음식을 끓일 때 불을 계속 지펴서 이제 불이 과열될 때 오해 주변에 에너지까지 모아서 열기를 올릴 수 있는 가속, 가중, 가속도를 붙일 수 있는 게 이게 학문의 의식에 몰입하는 겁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 정의를 모아서 축기가 되게 하라. 요게 정의 역할. 그럼 이게 모은 것이 모여 있으면 안 되죠. 이게 흘러야 된다고. 이 흐르는 것이 필요하대요. 왜 모이면 쌓이기만 하는데 흘러야 되니까 이게 기의 역할이다. 그럼 흘러서 여기 이제 아래 여기 단전에 불을 떼는 건데, 불을 떼면 여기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여기 이제 여기는 물이에요, 물. 물을 끓이니까 이렇게 물을 끓이면 여러분 수증기가 올라가겠죠. 수증기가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 상단에서 수증기 올라오면 여기에서는 이제 수증기가 뭐야, 이슬같이 맺히게 돼요. 온도 차이에요. 요거는 찬 기운이 있고 요거는 뭐 더운 기운이 가면 이렇게 이런 거 여러분 전부 다 보면 더운 기운은 밖에 이렇게 이슬이 맺히잖아요. 그러면 이슬이 맺힌 게 이렇게 똑똑 떨어지면 똑똑 그런 약물이라 그래. 달달해서 감로수라 그래. 내 몸에서 감로수가 나오는 거예요. 감로가 이렇게 내 몸에서 감로수가 나오는.
이걸 약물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축기를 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몸의 변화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떨어지면 이렇게 올라가고 떨어지고, 이게 여러분들이 자, 올라가고 자, 올라가고 내려오고, 이거는 뭐예요? 불기운이, 물기운이 수정이 돼서 물기운 올라오면 이거는 불기운, 이거는 불기운, 불기운이 내려오고, 우리 태극기 모양이 원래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예, 원래는 이게 검은색이고 여기는 붉은색이고, 예, 원래 1894년 이런 때 태극기를 미국 소미니언 박물관에 가보면 최초로 고종 황제 때 우리가 썼던 태극기들은 이렇게 건강 태극기예요. 물 기운이 올라가고 불 기운이 내려오는, 이게 이제 우리 몸에서 불을 떼서 불 기운이, 물 기운이 수정이 돼서 올라가면 이렇게 여기서 불 기운이 내려오는, 지금은 거꾸로 되어 있죠. 이건 지금 이래도 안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지. 이게 불이 있고 물이 있고. 그래서 원래 건강한 우리 몸 모양의 에너지 흐름을 해놨던 태극기다. 그런 것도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을 모으는 것을 철저히 항문 닫고 입꼬리 올리는 것, 그래 항문에 의식해서 집중하는 거, 요게, 그리고 양식과 법식이 금전돼야 되고. 근데 여기 하나 더 보너스를 하라 하는 게 무심치유를 받아서 기간을 단축하라 하는 게 지금 시대와 맞다. 이렇게 이제 가르침을 주셨어요. 자, 도움 됐습니까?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